이번 투어는 충북 보은의 밥맛 좋은 집 투어다. 충청북도에서는 충북도의 쌀 소비 촉진과 충북 쌀 브랜드화 취지에서 매년 밥맛 좋은 집을 지정한다. 충북 나들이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보은의 밥맛 좋은 집 리스트를 보는 중에 아주 특별한 곳을 발견했다. 바로 속리산휴게소. 사실 휴게소는 밥 먹을 때 내가 가장 기피하는 곳 중에 한 곳이다. 웬만하면 휴게소에서 밥 먹는 것은 항상 피하는데 휴게소에 맛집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찾아온 곳은 속리산휴게소. 서산 영덕 고속도로의 청주 방향 속리산 휴게소다. 와, 그런데 여기 진짜 맛집인가 봐. 뭔가 다르다. 대표 메뉴가 있어. 이렇게 큼직하게 대표 메뉴를 내놓은 곳은 처음 본다. 갈비탕도 보이고 김치찌개도 보이고, 하지만 내가 먹어볼 메뉴는 바로 보은 영양 대추솥밥. 역시나 보은하면 대추, 특산물 대추를 활용한 솥밥이 가장 눈에 띈다. 푸드코트 들어가는 길에 이렇게 밥맛 좋은 집 현판이 걸려있다. 와, 이거를 내가 찾아다니는데 휴게소에서 만나니까 너무 반갑다. 휴게소 내부도 널찍했고 깔끔하다. 대추를 넣은 솥밥을 휴게소에서 만날 줄이야. 솥밥은 바로 즉석에서 만들어 주기 때문에 나오는데 약 15분에서 20분 정도가 걸린다. 나왔다. 보은의 명물 대추를 넣어 만든 속리산 휴게소의 보은 대추 영양솥밥이다. 수육 한 접시도 같이 나오고 반찬 4종, 된장국까지 푸짐하다. 와, 은행에다가 버섯에 대추가 들어간 영양솥밥이다. 빨리 덜어줘야 돼. 밥 좀 떠주고 여기에 뜨거운 물을 넣어서 누룽지를 만드는 거지. 이렇게 한상 밥을 먹어보면 우와, 밥맛 찐이다. 밥맛 좋은 집 현판 걸릴만 하다. 밥알이 쫀득쫀득하고 은행과 완두콩이 고소하면서 중간중간 들어있는 달콤한 대추까지 아주 맛있다. 여기에 된장국. 와, 고소하고 매콤해 칼칼한 맛 좋은데? 보은 대추 영양솥밥을 주문하면 이렇게 수육이 나오는데 이야, 따끈하고 촉촉해. 김치도 맛있다. 감자조림도 좋았고 햄도 큼직하게 2개 나오고, 개인적으로 휴게소에서 먹어본 밥 중에서는 거의 원탑이다. 지금 구성된 가격 11,000원이라는 가격도 이곳이 휴게소라는 점을 감안할 때 이 정도 구성과 퀄리티라면 합리적이라는 생각이다. 맛있는 밥과 된장국뿐만 아니라 맛있는 수육까지 구성이 너무 좋잖아. 심지어 여기에 숭늉이 있지.
와, 고소해. 아주 좋다. 우리나라에서 휴게소 맛집으로 불리는 곳이 몇몇이 있는데 지금 이 속리산 휴게소도 빠짐없이 들어가는 곳이다. 그 중에서도 이 메뉴 보은 특산물을 활용한 보은 대추 영양솥밥은 정말 상당한 퀄리티의 밥맛을 느낄 수 있는 훌륭한 한 끼라고 생각이 들었다. 보은에서 밥맛 좋은 집을 찾는 중이다. 이번에는 보은군 시내로 와보자. 먼저 방문한 곳은 보은에서 2대째 40년 넘게 영업 중인 보은군의 시조새 신라식당. 와, 건물부터가 구조가 특이한데 옛날에 살던 주택 같은 느낌. 가운데 마당이 있고 저 옆에 시골집 같은 공간들이 모두 룸이다. 분위기가 아주 좋아. 밥맛 좋은 집의 백년가게, 다양한 방송에 나왔던 충북도 지정 맛집이다. 내부는 넓었고 메뉴판, 많은 사람들이 북어찌개를 먹으러 온다. 이야, 구성 봐봐. 이 집의 최고 장점 1인분 혼밥이 된다. 보은에서 12가지 반찬에 찌개까지 이렇게 한정식 같은 밥상을 혼자 먹을 수 있는 곳이 솔직히 많지 않다. 최고의 장점이다. 바삭한 김치전 좋고 수육에 갖가지 나물들, 수육은 보쌈 같기도 하고 족발 같기도 한데 와, 수육 맛 상당히 좋다. 부드러워. 그리고 여기에 북어찌개. 이야, 엄청 고소해. 시원하고 담백하고 고소한 맛. 와, 이거 별미다. 두부가 들어있어서 두부찌개 같기도 하고 북어향도 느껴진다. 부담없이 맛있다. 여기에 다양한 반찬들, 집밥 같은 반찬들, 내가 좋아하는 도라지도 있고 이 집 사장님이 전체적으로 양념을 잘하시네. 간이 과하지 않고 은은한 게 아주 맛있다. 진짜로 혼자서 한정식을 먹는 느낌이야. 심지어 밥맛도 좋아. 방금 막 지은 듯한 밥맛이다. 수육이 나오는 구성도 좋고 깻잎도 좋고 이게 한정식이지. 12가지 반찬에 맛있는 국까지, 이거는 정말 매일매일 먹을 수 있는 맛. 보은군에서 맛있는 한식을 먹을 수 있는 신라식당이었다. 밥맛 좋은 집 마지막 집, 세 번째 집은 보은하면 역시 속리산인데 그 속리산의 가는 길에 위치한 기사님 식당. 어라? 이 집 기사식당인가? 그건 아니고 속리산 가는 길에 위치해서 차를 타고 가야 되는 집이다. 약 50년이 넘은 보은군의 화석 기사님 식당이다. 리모델링을 한번 한 듯 내부도 깔끔하고 넓었고 이 집은 밥맛 좋은 집뿐만 아니라 착한 가격 업소로도 지정이 되어 있다. 가격 좋은데? 산채 정식이 눈에 띄는데 혼밥으로도 먹기 좋은 산채 비빔밥으로 주문.
와, 이렇게 반찬 5종에 청국장도 나오고 비빔밥까지 구성 너무 좋잖아. 비빔밥 나물이 무려 9가지가 있네. 여기에 또 반찬도 많아. 진정한 건강 밥상이다. 고추장 살짝 넣어주고 쓱싹쓱싹 비벼서 크게 한 입 먹어보면 이야, 이거지. 나물이 9가지나 들어가서 제각각 향과 맛이 나는 게 너무 좋았고 고소한 청국장, 오, 구수해. 두부도 큼직하고 이렇게 많이 준다고? 훌륭한데? 여기에 초석잠 장아찌에 목이버섯도 있고 전체적으로 건강한 맛이 아주 좋다. 청국장에도 두부를 이렇게 도톰하게 넣어주신다. 와, 좋아. 구수해. 채소가 가득 들어있는 산채 비빔밥. 가격도 저렴하고 먹고 나서 속도 아주 편안해서 언제라도 한 끼 먹기 좋은 기사님 식당이었다. 이렇게 충북 보은군에서 밥맛 좋은 집 세 곳을 다녀왔는데 가격부터 맛까지 아주 좋았고 휴게소에서 먹은 대추 영양 솥밥부터 보은군에서 1인분을 주문해도 이렇게 가득 차려주시는 한식 밥상대까지 역시 믿을만한 충청북도의 밥맛 좋은 집 투어였다.
I scrolled down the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t to see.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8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cause you were friends since you were kids.